당연히 여-, 의료 환경이 열악하니까 출산으로 인한 사망률이 높았을 거 아닙니까? 남성 인구보다 출산 가능한 가임기 여성 인구가 더 부족해요. 이때 당시 여성을 이렇게 약탈하거나 하는 약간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부족끼리 엄청나게 많이 분쟁을 했고, 실제로 그 과정에서 왕정이 붕괴되고 공화정이 생겼다라고 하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신기하죠? 이게 조사해보니까 왕국 시절은요, 결혼 연령 등에 대한 유물이랑 증거는 많지 않아요. 하지만 이건 확실해요. 왕국 때는요, 왕국 때는 씨족 집단을 위한 의무가 엄청 중요했는데, 공화정에서 제정으로 가면 씨족 집단을 위한 의무보다 이 연애 결혼이 엄청 많아집니다. 이게 진짜 흥미롭더라고요, 또. 맞아요. 문벌이에요. 진짜 문벌 귀족이에요. 진짜로. 진짜 문벌 귀족들이에요. 얘네들이 이제 집정관직 다 독점하는 거죠. 문어자림님 안녕하세요. 오셨네요. 특히 이때 이제 씨족 집단을 위해서 출산을 많이 해야 하는 그런 게 있었다고 해요. 여자들한테, 여성들한테. 이때 높은 출산 사망률, 영아 사망률 때문에 아주 다양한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어릴 때부터 출산 가능한 여성을 확보하는 분위기를 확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이게 또 흥미로운 대목이 그거예요. 뭐냐면은 당연히 여-, 의료 환경이 열악하니까 출산으로 인한 사망률이 높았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때는, 이때는 공화정 시기는 반대가 돼요. 이때는 남성 인구보다 출산 가능한 가임기 여성 인구가 더 부족해요. 근데 통계도 있거든요. 여성들은 보통 스물다섯 살이 되면 사망할 가능성이 엄청 높아져요. 엄청 높아져요. 왜냐면 이때 출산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그 A 가부장의 입장에서 결혼했는데 이 여성이 자식을 두 명을 낳았는데 두 명 중에 한 명이 사망했어. 근데 이 부인도 이, 이 자녀를 사-, 낳다가 사망했어. 라고 하면은 A가 가부장은 살아있는데 가임기 여성 인구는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이때 당시부터 그쵸, 지참금주는 문화도 있고, 그래서 이때 부족들이랑 로마 왕국에서 분쟁을 일으킨 게 뭡니까? 유니우스 브루투스랑 로마랑 타르키니우스의 분쟁도 어떤 문제였어요? 여성 문제잖아요. 그쵸, 가임기 여성을 빼앗으려는 그 치정 싸움이었는데, 근데 이게 그 출산이 사회적인 의무였던 시대에서 가임기 여성을 확보하는 게 엄청 어려웠으니까 이때 당시 여성을 이렇게 약탈하거나 하는 약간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부족끼리 엄청나게 많이 분쟁을 했고, 실제로 그 과정에서 왕정이 붕괴되고 공화정이 생겼다라고 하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신기하죠? 그래서 부족 간에 가임기 여성을 확보하기 위한 분쟁이 상당히 많았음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이런 것, 이런 흥미로운 것도 있던데, 당시에 공동결혼 문화가 있었대요. 공동결혼.
이게 논문에서 본 건데 카토, 카토가 자기 와이프, 이건 공화적이긴 하지만 그 호르텐시우스한테 시집을 보내잖아요. 그리고 호르텐시우스가 카토의 와이프로 자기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 와이프를 다시 카토한테 돌려주죠. 이게 공동결혼 풍습의 잔재라고 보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당시 가임기 여성의 인구가 너무 낮으니까 각각의 가문들이 명망 있는 가문이잖아요. 포르키우스 가, 카토인데 포르키우스 가문도 명망가고 호르텐시우스 가문도 명망가인데 이제 출산을 할 수 있는 이 가임기 여성을 이렇게 공유함으로써 각각의 그 대를 이을 수 있는, 부족의 대를 이을 수 있는 이런 후계자들을 낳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로마가 그 건실해지고, 그렇게 가임기 여성들의 역할이 엄청 이때 중요했고, 그렇게 공동 결혼하는 게 가임기 여성을 확보하기가 엄청 어려웠으니까 그 부족들 간에, 부족장들 간의 합의하에서, 합의와 양해하에서 이렇게 되었다. 이와 관련해서 swapping이라고 뭐 하는 약간 그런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아예 죄송합니다. 근데 이게 이때, 이때 당시 보면 아마 전 세계적으로 다 그랬을 거예요. 그랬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권력이 강한 가부장은 임신, 출산이 가능한 여성들과 계속 결혼해서, 계속해서 결혼해서 씨족을 유지하고, 그렇잖아, 가부장이니까 대를 이을 수 있는 후계자를 낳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씨족을 유지하고 씨족의 재산과 조상의 뿌리를 지켜야 하는 사회적인 의무가 있었던 강력한 이런 가부장적인 사회 분위기, 좀 이해가 가십니까? 그렇죠? 그 조언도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 칠 세 때, 칠 세 때 미리 시집을 간 여성의 이야기도 비문에 나와 있다고 합니다. 칠 세 때 시집을 갔대요. 왜냐면은 가임기 여성을 미리 건강할 때 미리 확보하는 거예요. 조언은 임신 출산이 가능한 여성을 미리 확보할 수 있는 결혼 풍습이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에 비문이 몇 개 있는 거고 그 뭐 자료가 많은 건 아니니까 이게 만연했나 하면은 그것도 증거는 불충분해서 잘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이렇, 이랬다고 하더라. <laughs> 이랬다고 하더라.